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아우디 뉴 A4 30 TDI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26,000km로 연식 대비 정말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쪽 컨디션 쭉 보시고 다음으로 범퍼 볼게요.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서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제로 맞췄고요. 3.55mm 45% 남았습니다. 이어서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볼게요. 도어 쪽 쭉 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5.28mm 65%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넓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볼게요. 쭉 보시면 도어 쪽 컨디션 좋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좋고 미쉐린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26,347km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음성인식 사용 가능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에는 ECM 룸미러 있고요. 내려와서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됩니다. 다음으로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합니다. 아래쪽으로 볼게요. 보조키까지 키 2개 마련되어 있고요. 오토 스탑 있고 오토 에어컨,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확인합니다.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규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앞 타이어도 볼게요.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아우디 뉴 A4 30 TDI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